이거 읽기 전에 여기 먼저 읽어야 돼. 자, 시작. 자, 친구랑 싸웠어. 이 이야기는 놀이섬이라는 아이들의 놀이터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놀이섬에는 선생님이 있고 날마다 많은 아이들이 놀러 옵니다.
근데 이거 실제인가? 실제 있었던 일이에요?
나는 다이. 날마다 집 근처 놀이섬에서 논다. 가장 친한 친구는 고타이다.
누구인가?
그런데 나는 고타하고 대판 싸웠다. 나는 발로 찼다. 주먹으로 때렸다. 붙잡았다. 달려들었다.
너무 폭력적. 너무 잔인해. 얘가
하지만 고타는 힘이 셌다. 끄떡도 없었다. 나보다 더 세게 찼다. 더 세게 때렸다. 나는 붙잡혔다.
그냥 척이
나자빠졌다.
얘가 더
근데 진짜 웃겨.
너무 잔인해.
싫어! 하지마! 내가 말하자 봐줬다. 이쯤에서 끝내자 하고 고타가 내 어깨를 팍 밀쳤다.
얼굴이 못하죠. 근데 얼굴에 운이
나는 엉덩방아를 찧었다. 울었다. 분했다. 분하다.
눈물 빠지고.
나는 울면서 집으로 뛰어갔다. 엄마한테 매달려 엉엉 울었다.
네.
울어도 울어도 자꾸자꾸 눈물이 났다.
엄마도 하는 말. 이런 바보란 말이야.
아이코 선생님이 불쑥 현관문을 열었다. 다이, 친구들이랑 간식 먹자. 조금 전에 다 함께 만든 만두란다.
아버지.
선생님이랑 말 안 해. 어머니도 같이 가세요. 내가 갈 줄 알고? 절대로 안 가. 우리 엄마도 안 갈 거야.
방아부터. 아, 여기 아까 그거
엄마도 절대로 안 갈 줄 알았는데 혼자 가버렸다.
여기 이거 화면
너무해, 너무해, 정말 너무해.
아니야, 거기.
엄마 가지마! 현관문을 왈칵 열자 친구들이 보였다. 다이, 빨리 와. 같이 먹자. 진짜 맛있어. 흥, 싫어. 절대로 안 가. 그때
아, 왜 이렇게 조용해? 지금
미안해. 고타가 쩌렁쩌렁한 소리로 말했다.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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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과하지 말란 말이야! 나는 눈물이 났다. 얼른 현관문을 닫았다. 그런 말 하지 마. 나는 아직 분이 안 풀렸단 말이야. 으아!
모르고 말.
부르니까 아저씨가 왔다 응애응애 하는 거 같아.
엄마가 만두를 싸왔다. 20개였다. 고타랑 같이 만든 만두다. 나 혼자 먹었다. 아기아기 먹었다. 눈물은 벌써 그쳐 있었다.
아저씨가
아, 맛있겠다. 아, 그냥 두 개만 먹으면 되잖아.
나는 마음이 풀렸다. 엄마, 접시 씻어줘.
만두 먹고? 만두 그거 하나 먹고?
놀이섬 마당 앞 계단을 올라가는데 가슴이 막 뛰었다. 접시를 너무 힘껏 쥐어서 손이 바르르 떨렸다. 2층 창문으로 고타가 보였다.
그 차가 근데 어머니예요? 친구예요?
고타가 말했다. 아까는 미안했어. 사과할게. 헤헤. 나는 조금 쑥스러웠다.
근데 친구가 좀 어리고 없는데.
그렇지만 다음엔 내가 꼭 이길 거다.
생각하냐?
끝.